쉔은 초반에만 조심하면 쉽습니다. 특히 일 렙 때 싸우지 마세요. 못 이겨요. 삼 렙까지 손해만 안 보면 그 이후부터 정말 쉬워집니다. 쉔 Q의 검 위치를 잘 생각하시고 육 렙 이후에는 쉔이 함부로 도발을 쓰면 궁으로 데려가서 잡을 수 있습니다. 쉔은 육 렙 이후에 teamfight에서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에 초반 라인전 단계에서 이득을 볼 수 있으면 최대한 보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템이 나오기 전까지 라인 클리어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이 점을 이용해서 포탑에 라인 받고 귀환을 해도 손해보지 않는 경우도 있고 육 렙 이후 궁을 함부로 쓰지 못하도록 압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상대는 아닐 거예요. 쉔 상대로는 뼈방패와 불굴의 의지가 도움이 되니 참고해보시길 바랍니다. 신지드는 별다른 상대법이 없습니다. 워낙에 잡기 힘들어서 억지로 잡을 필요는 없고 반반 가시는 게 좋습니다. 후반에 아군을 넘기려고 하는 신지드를 상황 봐서 데려가 주기만 해도 좋기 때문에 반반 가도 무난하죠. 라인전에서 꿀팁은 신지드가 모데를 넘기기 직전에 미리 E 스킬을 써서 신지드가 도망가지 못하게 한다거나 어차피 모데가 Q나 궁을 쓸 때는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에 날아가는 시간과 못 움직이는 시간을 겹쳐서 사용하면 효율이 좋으니 뭔 스킬이든 넘겨지기 직전에 써주면 좋고, 접착제를 뿌릴 때 궁으로 데려가거나 신지드가 궁을 쓰면 능력치가 증가하니 그때 궁을 써주거나 등등 해주면 보다 좋은 상황을 만들 수 있다 정도입니다. 굳이 신지드를 죽이고 싶다면 난입도 좋은 선택이고 라일라이를 구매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라일라이를 초반에 구매하는 것은 지금 상황에서는 굉장히 애매하고 효율이 떨어지므로 비추드립니다. 쉬울 때는 쉽고 어려울 때는 어렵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패치에 따라 달라진다는 겁니다. 이 영상이 조금 늦은 이유도 최근에 아칼리가 또 패치가 되면서 상황이 달라졌기 때문이죠. 아칼리의 패치 내용에는 늘 Q와 관련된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일 tier를 찍거나 관짝으로 가거나 뭐 변동이 심해 함부로 정의할 수 없습니다. 일단 아칼리를 상대할 때는 초반에는 사리고 적어도 Q cool time이 짧아지는 오 렙은 돼야 할만합니다. 아칼리의 연막 때문에 평타를 치기 힘들고 결국 Q로 때려 맞춰야 하기 때문이죠. 연막을 사용하기 전에 패시브를 활성화시키면 정말 좋지만 대부분 그 전에 연막을 펼쳐서 모데 입장에선 딜 로스가 심합니다. 육 렙 때 궁을 광클해도 이상하게 연막이 같이 따라 들어오기 때문에 쉽지 않고 아칼리가 궁 쓰면서 이리저리 돌아다니면 잡기도 힘듭니다. 아칼리를 잡고 싶으시면 초반에는 사리시고 연막이 싫으시면 렌즈를 이용해서 어디 있는지 확인해도 좋습니다. 물론 시야 작업하기가 힘들다는 단점이 있어 제어 와드를 꼭 구매해 주셔야 하죠. 그리고 궁을 사용하실 때는 연막이 빠진 타이밍을 노리시거나 라인을 당겨 아칼리의 활동 범위를 좁게 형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템은 적어도 마법무효와 망토 하나쯤은 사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저가 없으면 아칼리의 콤보 딜에 녹아버리는 경우도 있어서 꼭 섞어서 가주셔야 됩니다. 나는 아칼리가 힘들다 또는 패치에 따라서 이기기 힘들 것 같다 하시면 망령의 두건까지 먼저 올려서 버티는 방향으로 가셔도 좋고요. 흡수의 시선을 올려서 피흡을 통해 버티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피흡량이 너프될 예정이지만 말이죠.
아칼리가 해볼만하다 하시면 방출의 마법봉을 올리시거나 밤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아칼리 상대로는 교류발전기나 밤수같이 스킬 한 번에 강한 딜을 넣는 템으로 쿨 타임마다 견제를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공격적으로 갈 때도 마법 무효화 망토 하나 정도는 올려주는 게 좋다는 거 참고해보시고 시작 아이템은 도란방패를 추천드리고요. 룬은 보조에 재생의 바람, 소생 추천드립니다. 아트록스도 마찬가지로 패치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챔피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는 쉽다고 하는데 내가 이상한 건가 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모데가 일 티어였던 시절이 지난 뒤로 저도 힘들 때 굉장히 많았습니다. 우선 아트를 상대할 때는 치감이 필수입니다. 덤불을 올리던지 망각의 구를 올리던지 치감템을 우선적으로 먼저 뽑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둘 다 팔백 원인데 뭐가 더 좋냐고 물어보시면 각각 장단점이 있습니다. 덤불은 말 그대로 안정적이고 망각의 구는 공격적인 그 차이입니다. 덤불을 올리면 잘 버티긴 하나 아트록스를 빠르게 녹일 수 없고 아트가 궁 이속을 이용해서 시간을 벌고 스킬 쿨을 돌려서 지는 경우가 나올 수도 있고요. 스킬 쿨을 돌리는 과정에서 평타를 안 치면 치감도 묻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에 반해 망각의 구는 딜이 세서 빨리 녹이고 본인이 때리기만 하면 치감이 묻기 때문에 앞의 단점을 보완해주죠. 다만 몸이 약하기 때문에 아트의 Q견제를 자주 맞으면 체력 관리가 안 돼서 지는 경우가 있죠. 뭐가 더 좋은지는 개인의 성향 차이인 것 같습니다. 핵심은 뭐든 상관없으니까 치감템을 올려야 한다는 겁니다. 아트는 선혈 포식자까지 올리기 때문에 무조건이죠. 제일 좋은 건 치감을 챙긴 상태로 딜과 탱 밸런스를 맞춰서 올리는 거죠. 망각의 구의 청갑옷 또는 덤불조끼의 책을 산다든지 말이죠. 이제 아이템 얘기는 그만하고 라인전 팁을 설명해드리면 우선 삼 렙까지는 최대한 안 맞아주는 게 좋습니다. Q스킬만 비교해봐도 아트가 유리하고 아트의 E스킬 때문에 잘 맞아주지도 않습니다. 적어도 모데가 W까지 배워야 이기기 쉬워지죠. 라인전을 하다보면 아트가 견제를 꽤 자주 하는데 맞아줄수록 모데가 힘들어지지만 그 과정에서 모데가 E로 끌어서 지속싸움으로 끌고 가면 모데가 유리해집니다. E스킬을 맞추는 게 핵심이고 아트의 Q는 최대한 피하는 게 핵심이죠. 아트가 Q 쓰는 타이밍에 E를 사용해 뒤로 보내서 Q를 피한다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솔직히 아트와 많이 싸워보면서 경험을 늘리셔야 됩니다. 그나마 팁을 공유해드리면 아트의 첫 Q는 좌우로 피하는 게 좋고 두 번째 Q는 앞뒤로 피하는 게 좋은데 잘하는 아트는 첫 Q를 E와 섞어서 맞춥니다. 그리고 첫 Q airborne을 이용해 W를 쉽게 맞추고 W의 슬로우를 이용해 두 번째 Q를 또 맞추고 그러면 또 airborne 때문에 W 범위 밖으로 못 나가서 세 번째 Q까지 확정으로 맞추고 패시브 평타까지 먹이죠. 이거 당해주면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좌우 무빙을 통해 아트가 첫 Q를 E와 같이 쓰도록 유도해주고 그 위치를 예상해 모데 E를 적중시킨 다음에 아트가 W를 쓰면 궁으로 데려가서 맞딜을 하면 됩니다. 궁이 없어도 계속 지속싸움을 할 수 있어서 유리하죠. 이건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린 거고 아트가 어떻게 스킬을 쓰는지에 따라 달라져서 많이 상대해보면서 배우는 게 좋습니다.
추가로 아트록스가 궁을 사용하면 공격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때 궁 쓰면 조금 더 좋아지고, 아트를 일 호 넘기고 아트 뒤에서 궁을 쓰면 궁 범위가 유리하게 형성돼서 아트 상대로는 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야스오는 어렵지 않습니다. 모데 궁 안에서는 미니언이 없어서 일 호 이동을 쉽게 못하고 모데를 녹이지도 못합니다. 반대로 야스오는 몸이 약해서 쉽게 이길 수 있죠. 초반에 야스오에 치고 빠지는 딜교만 안 당해주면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야스오가 바람을 날리는 타이밍을 예상해 궁을 사용하면 바람을 씹을 수 있기 때문에 Q를 사용하는 빈도를 보고 예측하실 수 있으면 해줘도 좋습니다. 야스오가 마취를 올린다면 조금 힘들 수 있는데 초반에 마취를 올리는 야스오는 굉장히 드물 겁니다. 오공이 쉬운 상대는 아닙니다. 우선 평타거리를 절대 주지 마세요. 평타거리를 주지 않으면 무슨 레넥톤 마냥 일 호 들어와서 콤보 넣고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레넥톤 상대법과 마찬가지로 지속싸움을 하면 모데가 이깁니다. 우선 삼 렙까지는 사리시고 삼 렙부터는 오공이 먼저 일 호 들어올 때 Q를 사용해 줍시다. 이때 Q를 늦게 쓰면 오공이 W로 피할 수 있으니 빠르게 써주는 게 좋아요. Q를 쓴 다음에 바로 평타를 쳐줍니다. 오공이 W를 사용해 분신을 남겨도 패시브 스택은 쌓이기 때문에 분신이건 말건 우선 Q를 쓴 뒤에는 바로 평타입니다. 오공이 분신을 사용하지 않으면 계속 맞딜하시면 되고, 분신을 사용하고 뺀다 그러면 모습이 보일 때 이 스킬로 끌어서 싸움을 이어나가시면 됩니다. 이 스킬은 말 그대로 거리를 좁히기 위한 수단이고 오공이 굳이 멀어지지 않는다면 안 쓰셔도 됩니다. 육 렙 이후로는 모데가 궁을 쓰던 도중에 오공이 W를 사용해 분신을 남기면 모데 궁이 취소가 돼서 기다렸다가 다시 오공한테 사용해주면 되지만, 처음부터 분신한테 궁을 사용하면 아예 씹히기 때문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뼈방패와 소생을 들어주면 좋고, 힘들면 방템을 좀 섞어 가시고, 먼저 딜교를 걸기보단 받아치는 것이 좀 더 좋은 방법이고, 그렇기 때문에 오공의 이기적인 딜교에 당하고 있지만 말고 반격을 할 수 있어야 이기기 쉽습니다. 오른을 상대하실 때는 오른의 Q를 잘 피해야 쉽습니다. 이것도 계속 맞아주면 여러 면에서 힘들어지죠. 그리고 오른이 W로 모데 궁을 씹을 수가 있는데 이딴 궁을 해주던지 오른이 궁을 쓰고 박치기를 하기 직전에 궁을 써주던지 하시면 됩니다. 이딴 궁은 아시다시피 타이밍만 잘 맞췄다면 오른이 궁을 씹을 수 없고, 궁을 차려 할 때 궁을 쓰면 두 가지 스킬은 동시에 못 써서 씹지 못하고 오른 궁까지 뺄 수도 있어요. 물론 이 경우에는 오른이 W를 사용하는 선택을 할 수 있지만 이러면 궁을 못 차기 때문에 그냥 씹히는 것보다는 낫겠죠. 오른이 마법 저항력을 올리면 곡궁을 이용해 잠시나마 에이디디를 넣어주면 생각보다 잘 잡히니 참고해보시고, Q를 피하는 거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그리고 후반 가면 teamfight 면에선 오른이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에 초반에 이득을 볼 수 있다면 최대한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